이 성경의 말씀을 원문으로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여호와는 그대들의 힘입니다. 그리고 그분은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들의 요새이십니다. 라는 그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말씀의 뜻은 여호와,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지배하고 주관하는 국가의 흥망성쇠와 모든 사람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여호와는, 같이 합시다. 그대들의 힘입니다. 할렐루야. 바로 여러분의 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. 그 다음에 그리고 그분은 그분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들의 요새입니다. 이 말씀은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하기로 예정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된 당신의 나라와 교회와 그 백성들에게 구원들 한 가지만이 아니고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구원들의 요새이십니다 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의 구원들이 되실 것이고 요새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에게 찬송을 하고 노래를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? 두 가지입니다. 첫째는 같이 합시다. 크게 기뻐하라. 네. 그러므로 내 마음을 크게 기뻐하며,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예배, 여호와가 우리의 힘이신데 우리 구원들의 요새이신데 그분을 향한 노래, 찬양하는, 예배하는, 헌신하는 우리는 크게 기뻐합니다. 크게 기뻐합니다. 그리고 내 노래로, 내 마음의 노래로, 내 마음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나의 노래가 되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합니다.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가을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힘이신, 우리의 구원들의 요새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큰 기쁨에 내 마음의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. 오늘 이 뜻깊은 찬양 축제, 이 일을 소망한 한 분의 기도 가운데 시작이 되어서 우리 해마다 이 찬양 축제를 해왔는데 오늘 또 귀하신 분들 초대해서 그 찬양을 들으면서 함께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. 이 시골에 이렇게 오셔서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찬양해 주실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웬 사랑입니까? 웬 은혜입니까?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우리 구원들의 요새가 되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. 아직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, 고통이 남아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힘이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믿으며 큰 기쁨으로 찬송하고 우리 마음에 우리 노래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찬양 축제의 시작과 끝이 오직 성령의 충만한 역사 속에서 온 성도들이 영으로 성령으로 함께 동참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일을 위해 헌신한 가정 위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은혜가 폭포수같이 쏟아져 내리며 저들의 영혼이 깨끗이 씻겨지고 저들의 육체와 저들의 인생과 가슴이 큰 성령의 바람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찬양으로 헌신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충만하고 그 삶이 여호와의 노래가 가득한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. 김옥희 집사님 범사에 감사했습니다. 건축 예물을 드렸습니다. 김재숙 집사님 건축 예물 드립니다. 안나회에서 건축 예물을 드렸습니다. 이 예물을 주께서 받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과 그 기간 위에 하나님 두 손으로 복을 주어 언제나 여호와의 은혜가 내 손에서 넘쳤다고 고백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